이이 넘는 고된 작업이 끝나고 드디어 중요한 날이 찾아왔습니다. 파리 시민뿐 아니라 외국인들도 이 행사를 축하하기 위해 몰려들었죠. 1889년 5월 6일 시간과의 싸움 끝에 프랑스 대통령인 사디 카르노가 엄숙하게 만국 박람회 개막을 알렸습니다. 철의 완벽한 승리였죠. 장남회가 대중에게도 열리면서 수많은 인파가 몰려들었습니다. 행사를 위해 특별 개통된 철도 노선도 이에 한몫했죠. 방문객들은 완전히 새로운 파리를 발견했습니다. 일부 시인의 예상과 달리 파리의 전망은 그 자체만으로 값진 보물이었죠. Les Anglais comme les Américains et les Allemands, qui sont quand même l'ennemi juré de la France, qui jusque-là avaient vu cette tour d'un mauvais œil, sont tous uh, ébahis par la grandeur de cette tour. 1889, 5월 6, 일 l'hiver, un grand célébration a eu lieu. Ce jour-là, la lumière de a été 들은 등불로 장식되고 밤늦게까지 오케스트라를 연주했습니다. 이 특별한 개관식은 축제 분위기로 마무리됐죠. 만국박람회의 모든 명소가 크게 성공했습니다. 1889년 5월부터 10월까지 총 3,200만 명이 방문했죠. 내, la tour Eiffel a encaissé 6 millions de recettes pendant la seule durée de l'exposition en 1889, uh, ce qui était un peu supérieur aux prévisions qu'Eiffel avait effectuées. Donc, uh, il est gagnant dans cette opération. 하지만 이 눈부신 상승세는 갑자기 난관에 부딪혔습니다. 에펠의 별은 어느 때보다 밝게 빛났지만 1892년은 악몽 같은 해였죠. 에펠은 프랑스 사회 전체를 뒤흔든 대형 스캔들에 휘말렸습니다. 샤를 드 레셉스가 이끌던 파나마우나 건설 회사가 파산한 거죠. 수천 명의 소액 투자자가 돈을 잃었고.

De la qui lui incommé, considère en fait 광범위한 조사가 시작되고 2년 후 1월 1 0일에 파나마 우나 회사 경영진에 대한 재판이 카리에서 열렸습니다. 고등항소 법원의 판사들 앞 헤르디낭드 레셉스 운하 회사의 이사 2명 그리고 에펠이 앉아있었죠 하지만 한달후유능한 변호사를 고용했음에도 징역 2년과 2만 프랑의 벌금을 선고받았죠 에펠의 신뢰는 땅에 떨어졌고 명성은 산산조각 났습니다 에펠은 수치스러워했죠 도 힘든 시기를 보니다 방문객이 는 와중에 스캔들이 터지면서 명성에 흠집이 났죠. 1900년에 다시 한번 파리에서 열릴 다음 왕국 박람회에서 에펠탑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에펠탑을 괴상한 바위 건축물로 바꾸자는 악의적인 제안서가 제출되기도 했습니다. 꼭대기에 시계가 있는 거대 종탑이나 메소포타미아 신전으로 바꾸자는 의견도 있었죠. 에펠은 이러한 디자인은 자기탑을 망칠 거라고 예축했습니다 에펠이 원한 것은 에펠탑을 전기공전으로 만드는 거였는데, 그러려면 엄청난 비용이 필요했죠. 게다가 탑 자체는 원형 그대로 보존할 거였고요. 1900년 박남회는 1889년보다 규모가 훨씬 컸고 박남회의 중심도 더 이상 마르스 광장이 아니었습니다. 박남회 구역이 앵발리드와 콩코르드 광장으로 확장되어 그곳에 화려한 관문이 설치되었죠.

1 9 2 7년에 아나코노를 만들었다. 그는 의 시선을 깨닫는다. 그들은 그를 죽여줬다. 그들은 그를 죽여다 에펠의 무선탑이 개관한 지 1년 몇년뒤 에펠탑은 41년간 이어온 세계 최고층 건물이라는 지위마저 잃었죠 뉴욕의 두 고층 건물이 그 자리를 차지했습니다 1930년에는 319미터의 크라이슬러 빌딩이 곧이어 1931년에는 381미터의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이 지어졌죠 The Eiffel Tower in so many ways is surpassed by skyscrapers, the building of taller and taller structures, especially in the United States. And I think there's a, a way that in terms of appreciating its longevity, one has to understand that what began as unforeseen modern construction, so bold, so geometric, so non-figurative, at some point Transforms into a certain quaintness, a certain nostalgia for a 19th century that has been so surpassed by the 20th. The Eiffel Tower still stands not just for Paris but for 19th century Paris. 김컬 작이자 일생일대의 도전이었던 에펠탑은 지금도 끊임없이 혁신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에펠탑은 여전히 온 세상을 비추고 있죠. 영원한 약속처럼요. 천재 기술자인 비스타애플과이 차례에 이어 있는 30년 넘게 특별한 시간을 함께했습니다. 둘은 놀라운 업적을 이루고 파리를 세계 여행 명소로 만들었죠. 이후에는 탑 표면 전체에 LED 전구가 설치되어 2000년부터 화려한 조명쇼로 수많은 방문객을 즐겁게 하고 있죠. 21세기 초의 파리의 야경은 더욱 화려해졌습니다. 꼭대기에 새로 설치한 조명이 강력한 광선으로 바다들을 비추고 있죠.